네, 다음 교과서입니다. 여기서 증가감소를 조사하라고 하잖아. 똑같이 이제 증가함수 이거 그리면 돼. 앞에서 했던 마플에서 연습했기 때문에 미분하면 x 영보다 증가 감소를 조사하고 그랬어. 영보다 같다는 게. 그래서 십팔 엑스가 는 영. 근데 인수분 안 돼 있잖아. 인수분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묶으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. 그럼 는 영이야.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영하고 삼. 그래서 세 칸, 세 줄 나오고 양쪽 자리 비워놓으라고 그랬지 항상. F prime x, fx. 그래서 넣으면 영보다 적으니까 음수 넣으면 음수, 아, 근데 앞에 음수가 있어? 그럼 부호가 플러스잖아. 음수 넣으면 마이너스. 그럼 감소지. 영 넣으면 영일 거고. 또 일 넣으면은 여기 음수, 음수, 양수네? 증가. 또 삼 넣으면 영. 또 사 넣으면 음수, 양수, 감소지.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영 내려갈 때 어디까지 영을 본식에다 넣어야 돼. 영 넣으면 얼마까지 내려가? 삼 내려가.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에도 오십사지. 어, 삼 넣으면 구구 팔십일이고 더하기 팔십사. 삼십이지? 팔십사가니까 삼십. 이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영보다 적을 때는 감소되지. 그 다음에 영하고 삼이면 증가되고 다시 삼보다 클 때는 감소니 그걸 얘기를 한다. 나머지는 아직 안 배웠어. 음. 교과서는 여기만 풀어줘야 돼. 중단원 문제.